BMW 소식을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드리는 코오롱모터스 이희건입니다. 2024년 BMW가 자랑하는 프리미엄 SAV 라인업에 파격적인 모델이 추가됩니다. 바로 여기 보시는 BMW X1의 형제 모델인 BMW X2. 지난 일본 모빌리티 쇼에서 공개된 2세대 X2는 파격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상품성으로 관람객들의 많은 주목을 받았는데요. 과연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BMW X2의 매력 포인트 첫 번째는 바로 강렬한 스타일링입니다. X2를 보면 최신 BMW X6나 XM을 연상시키는 강렬한 앞모습이 가장 먼저 눈에 띄는데요. 특히 최근 BMW 차량에서 찾아볼 수 있는 세로형 주간주행 등이 매력적입니다. 게다가 상위 모델에서만 선택할 수 있었던 Iconic Glow가 상위 trim에 탑재돼 앞모습이 한층 더 강렬해졌습니다. 측면부는 매끈하게 떨어지는 roofline과 과감하게 돌출된 휠 아치가 X2의 스포티한 성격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역시 쿠페형 SAV 원조 맛집은 BMW죠. 후면부도 날렵한 window line, gurney flap, 디퓨저 디자인의 범퍼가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tail lamp의 입체적인 디자인도 돋보입니다. BMW X2의 매력 포인트 두 번째는 커진 차체입니다. 기존 1세대에 비해 길이는 194mm, 폭은 21mm, 높이는 64mm 늘어났는데요. 덕분에 실내 공간은 물론이고 트렁크 공간도 넓어졌습니다. 트렁크 용량만 해도 이전 470리터에서 560리터로 90리터나 늘어났으니 얼마나 커졌는지 알겠죠? 그냥 수치로만 얘기하면 감이 안 오실 수도 있는데 BMW X1을 보시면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 X1을 직접 타보면 실내가 1열, 2열 모두 쾌적해졌고 트렁크도 넓어서 활용도가 훨씬 더 향상됐거든요. 그럼 X2는 X1에서 roof만 기울인 거 아니냐 하실 텐데 그러면 BMW가 아니죠. BMW X2는 X1보다 폭도 10mm 넓고 높이는 50mm나 낮아서 스포티한 자세를 만들었습니다. 스포츠카 하면 wide and low 아시죠? BMW X2의 매력 포인트 세 번째는 최신 실내입니다. 신형 X2의 실내는 최신 BMW 디자인 언어가 반영됐습니다. 신형 X1과 마찬가지로 컴팩트해진 기어 레버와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돼 모던한 느낌을 주고 수납 공간이 풍부해졌을 뿐만 아니라 armrest가 살짝 떠 있어서 접근성 또한 좋아졌습니다. 게다가 BMW의 최신 운영체제인 OS9이 적용돼서 조작성 또한 개선됐습니다. 옵션이 부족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BMW X1을 보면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BMW X1에는 마사지 시트, 헤드업 디스플레이, driving assistant 등등 필요한 기능은 모두 기본으로 갖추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BMW X2도 기대해봐도 좋겠죠?
BMW X2의 매력 포인트 네 번째는 재미있는 운전입니다. Sheer driving pleasure. 운전 재미를 강조하는 BMW인 만큼 BMW X2에서도 운전 재미를 빼놓을 수 없겠죠. 스포츠 leather steering wheel과 함께 과거 고성능 모델에만 들어갔던 rear actuator wheel slip limitation 장치가 모든 모델에 기본 적용되는데요. 이 장치는 기존보다 더 빠르게 차량의 traction을 제어할 수 있어서 출발 시에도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그리고 winding에서도 더 정교하고 안정적인 driving을 돕습니다. 더욱 스포티한 차량을 원하신다면 X2 M35i xDrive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X2 M35i xDrive는 정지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5.4초 만에 도달하는 엄청난 성능을 내는데요. 그에 걸맞게 디자인도 화려하게 바뀝니다. 전면부는 front splitter의 가로 그릴, 후면부는 M 스포일러가 들어가고 휠은 무려 21인치 사이즈로 엄청나게 커지죠. 게다가 배기구 팁도 4개로 늘어나서 차알못이 봐도 저놈 잘 달리겠다 싶은 느낌이 드실 거예요. Adaptive M 서스펜션 덕분에 차체가 15mm 더 낮춰지는 건 덤이죠. 여러분 기억하시죠? Wide and low! BMW X2의 매력 포인트 다섯 번째는 순수 전기 모델입니다. 신형 X2는 7단 dual clutch 변속기와 맞물리는 다양한 내연기관 모델 이외에도 순수 전기 모델인 iX2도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iX2 xDrive 30 모델은 최고 출력 313마력으로 앞서 소개드렸던 고성능 모델인 X2 M35i xDrive 모델만큼 뛰어난 성능을 낼 뿐만 아니라 유럽 WLTP 기준 417에서 449km의 주행 가능 거리로 뛰어난 효율을 내는 욕심쟁이 같은 모델입니다. 특히 이번 X2는 민첩함과 승차감을 모두 잡았다는 평이 있는 만큼 iX2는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 더욱 기대가 되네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희건이었습니다. 모두 안녕!